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양 작가의 소무전기라는 소설을 리뷰하겠습니다. 2020년 지상 최대 공모전에서 상을 받은 28개 작품이 당선되었는데 소무전기는 그중 대상 다음인 최우수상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상금 3천만 원을 받은 작품입니다. 별점 9.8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고 다운로드 500만 이상이 되어 현재 시리즈 에디션에 등록되었습니다. 이제 줄거리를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송나라 섬서성 백양현의 작은 객잔에서 점소이 노릇을 하는 천하제일인 검성, 매일 마을의 거지아이들에게 음식을 나눠주며 그중 유화라는 여자아이가 자신을 잘 따릅니다. 마을에서 객잔을 운영하던 소무는 왈패두목 일광과 화산파에서 파문당한 청해를 단골 손님으로 맞이합니다. 옆나라인 금나라의 왕위 찬탈 사건과 정체불명의 무력 집단에 의한 반역국가 휘나라의 부상으로 주변 국가들이 무너지고 송나라마저 국토를 절반가량 잃게 되는데, 그러던 중 유화의 죽음에 분노한 소무는 적군을 격파하고 한중의 신병으로 입대합니다. 입대 후 일광과 청해와 재회하고 적군의 습격을 막아내며 전례 없는 대승을 거두기도 합니다. 소무는 포상을 받고 조원들을 랑가대로 만들며 죽은 유화와 닮은 소소라는 여자아이를 구출하는 것으로 초반 줄거리가 구성되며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총 250화 완결이라는 비교적 짧은 분량의 소설이며 주로 전쟁 소설들은 판타지나 현대에서 무협 세계관으로 넘어가거나 무협에서 넘어오는 퓨전 형식들이 많은데 소무전기는 정통 무협에 가까운 전쟁 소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인 소무가 천하제일인이지만 위험한 수준의 적들도 있고 자신을 과시하지 않으며 주변 인물들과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이 꽤 보기 좋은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귀여운 소소의 에피소드들도 신선하게 다가왔고 설화와의 케미도 나름 만족스럽게 읽은 것 같습니다. 자칫하면 이도저도 안 될 수 있는 송나라의 배경과 명장인 악비장군을 등장시키는 시도는 괜찮았다고 봅니다. 이제 소설을 읽으면서 거슬리던 부분들을 말해보겠습니다. 공모전의 최우수작이라 제가 기대치를 높게 잡은 것 같기도 하지만 솔직히 작가의 필력이 그렇게까지 뛰어나다는 느낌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맞춤법도 틀리는 저보다 훌륭하지만 읽는 독자들은 비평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소설의 내용 중에 한 번씩 이해가 안 되는 내용들이 있는데 초반에 객잔에서 화산파의 2대 제자들을 상대로 3대 제자였던 청해와 동네 왈패 출신 3류무사급인 일광이 고작 며칠 만의 훈련으로 너무 쉽게 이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인공이 약간의 기연을 주었다지만 무공의 경지 차이가 너무 좁게 설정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삼류무사 일광이 포함된 랑아대들과 소소를 포함한 아이들이 금방 화경으로 뚝딱 만들어지는 부분에서는 전 무림에 많지 않은 화경이랑 영지가 쉽게 만들어진 부분이 작가가 분량 때문에 너무 급하게 설정을 잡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파와 마교 간의 분쟁과 갈등은 무협지를 조금만 접한 분들도 알고 있을 만큼 꽤 단골 소재로 쓰이는데 이 오랜 수권을 한방의 부부로 해결된다는 점이 소설을 너무 가볍게 만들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런 경지에 관한 부분이나 별로 와닿지 않은 정파와 마교 간의 짜임새 없는 화해는 독자들에게 억지로 이해시키려는 모습과도 같아 실망스러운 부분입니다.
소설을 읽어보니 전체적으로 가볍고 빠르게 읽히는 장점이 있지만 개그적인 대화나 내용이 없고 진중한 소설도 아닌 점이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소설인 것 같고, 그래서인지 개인적으로 이 소설이 수작이라고 하기에는 확실히 부족해 보입니다. 소소의 이야기도 너무 과할 정도로 많은 점이 불편하게 느껴졌는데 이 점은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제 생각으로는 소소의 에피소드는 차라리 외전으로 다룰지언정 주인공 위주로 소설 내용을 구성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500화 미만인 소설 네이버 별점은 평소에도 신용을 안 했지만 9.8점의 별점을 보면서 저의 취향이 너무 대중적이지 않고 흥미를 끌 소설들만 찾는 건 아닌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솔직히 무협지를 지금만큼 안 읽었다면 소무전기 소설도 만족했을지도 모릅니다. 그게 아니라면 작가들의 수준이 그만큼 올라가서 덩달아 저도 눈이 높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일양 작가의 다음 소설인 할배무사와 지존손녀는 소무전기와 주인공은 다르지만 자연스레 이어지는 소설이라고 들었는데 시간이 나면 한번 읽어볼 생각입니다. 소무전기의 제 평점은 7점입니다. 감사합니다.